안녕하세요. 수미집입니다. 오늘은 경매 물건 소개와 더불어 부동산 매매 시 꼭 확인해야 할 좋은 내용을 담았습니다. 알아두면 쓸모있는 돈 버는 방법을 알려드릴 예정이니 끝까지 시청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경매 물건은 경기도 가평군에 위치한 단독주택입니다. 지리적으로는 경기도 동북측에 있으며 주변으로 포천시, 남양주시, 양평군, 홍천군, 춘천시, 화천군과 접하고 있습니다. 가평군에서도 가평읍에 속하며 행정복지센터까지 8분, 군청까지는 10분 정도의 거리에 있습니다. 가평읍과 군청이 동일 권역에 소재하고 있으므로 생활 편의시설을 이용하기에 불편함이 없겠습니다. 물건지가 속한 마을 앞으로는 46번 국도, 이른바 경춘국도가 있고 7분 거리에 경춘선 가평역이 있어 교통도 나쁘지 않은 편입니다. 북측으로는 연인산 도립공원, 칼봉산 자연휴양림 등이 있고 동측으로는 자라섬, 남이섬 등이 있어 주변 관광자원이 풍부한 위치입니다. 또한 물건지 앞에 달전천을 따라서 북서측으로 다수의 펜션이 소재하는 등 주변 환경은 좋은 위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어떤 물건인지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물건지는 계획관리지역으로 주변은 농경지, 단독주택, 펜션 등이 혼재하는 달전천 주변 농촌지대입니다. 토지는 총 4필지이며 대체로 사다리형으로 지목은 대, 주차장, 도로이며 주택의 건부지와 그 부속 토지 그리고 도로로 사용 중입니다. 지상에 식재된 수목 및 잔디 등은 일반적인 거래 관행에 따라 토지에 포함하여 평가되었습니다. 또한 제시외 물건으로 관정 일식이 있으며 생활용 관정을 기준으로 평가되었습니다. 건물은 연화조 평슬래브 지붕 단층 주택으로 사용 승인일은 1999년 5월 4일입니다. 외벽은 적벽 돌쌓기 마감이며 내벽은 벽지도배 및 일부 타일 마감이고 창호는 쉬시창호입니다. 내부는 거실, 주방, 방 2개, 화장실 2개, 다용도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제시외 건물로 발코니와 창고가 있으며 감정평가에 포함되었습니다. 건물은 북동향이며 남측으로 나지막한 태봉산 끝자락과 접해서 일조에는 좀 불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도 건물 앞쪽으로는 가리는 것이 없고 넓은 정원이 있어 조망에는 무리가 없어 보입니다. 주변을 둘러보면 근거리에 축사가 두 군데 정도 보이고 남측 약 700m 거리에 소규모 레미콘 공장이 있습니다. 큰 문제가 있을 만한 환경은 아니지만 관심이 있으시다면 현장에 방문해서 둘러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추가로 토지의 참고사항 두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상색리 206의 11, 12번지 토지의 지목이 주차장이라는 점을 간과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1999년부터 계속 전이었던 지목을 2020년에 주차장으로 변경하였습니다. 토지 가격 상승을 위한 것인지 토지 관련 세금 때문인지 그 이유는 알 수 없습니다. 다만 현재의 정원 모습만 봐서는 안 되고 어떤 용도로 사용할 것인지 미리 생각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상색리 206의 11번지 토지에는 제시외 관정이 소재하고 있으나 관할 군청에 신고되지 않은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추후 적발 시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으니 자진신고 및 양성화를 위한 적당한 입찰가 조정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제 매각 물건의 기본 정보를 살펴보겠습니다. 사건 번호 2022타경 7만 63 물건 종류 단독주택. 소재지는 경기도 가평군 가평읍 태봉두밀로 73 외 3필지입니다. 감정가는 4억 2214만 3170원이고 1회 유찰되어 최저가는 2억 9,550만 원입니다. 매각 대상 토지는 1303평방미터 394.26평이며 건물은 157.99평방미터 47.79평입니다. 필지별로 보면 대지 415평방미터 125.54평, 도로 78평방미터 23.59평, 주차장 444평방미터 134.31평, 366평방미터 110.71평입니다. 일괄 매각이며 제시외 건물도 매각에 포함됩니다. 매각기일은 5월 16일 의정부지방법원 남양주지원입니다. 등기부를 보면 2018년 11월 23일 근저당권 설정 등기가 말소기준 등기이며 인수되는 권리는 없는 안전하고 깨끗한 물건입니다. 현황조사서에 따르면 전입세대 열람 결과 임차인이 있는 것으로 나타나지만 매각물건 소유자이므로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당연히 매각물건 명세서에도 조사된 임차 내역이나 기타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이 정도면 가격만 적당하다면 경치 좋은 곳에 넓은 정원을 가진 쓸만한 물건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경매든 매매든 조금만 품을 팔면 대부분 보고 듣고 생각하고 확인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어떤 부분을 스쳐 지났는지 다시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우 중요한 내용이므로 조금 더 집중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매각물건 소재지의 토지 이용 계획을 확인해보면 상색리 206의 10, 11, 12번지의 토지 일부가 접도구역에 저촉됨을 알 수 있습니다. 정확한 것은 측량을 통해야 알겠지만 해당되는 면적의 합은 220평방미터 66평 정도로 가늠해 볼 수 있겠습니다. 도로법에 따르면 접도구역에서는 토지의 형질을 변경하는 행위, 건축물과 그 밖의 공작물을 신축, 개축 또는 증축하는 행위가 금지되어 있습니다.
다만 도로법 시행령 제39조 제3항의 13개호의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행위는 가능합니다. 따라서 어쩔 수 없이 접도구역이 포함된 새 필지의 잔여지는 가치가 하락할 수밖에 없다고 봐야 하겠습니다. 단순히 저촉되는 부분만큼 면적에서 손해를 볼 뿐 아니라 잔여지의 용도에도 제한이 생기는 것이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토지의 재산권 및 활용의 제약이 발생하는 것으로 가치 평가에 큰 영향을 미치는 부분이니 필히 염두에 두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매각 대상 토지와 접하고 있는 토지에 관한 검토 사항입니다. 항공사진과 지적도를 통해 보면 매각 물건 소유자가 인접한 4개의 필지를 점유 사용 중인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현황도로 및 주택의 잔디 정원으로 사용 중이며 각각 도유지 도로 및 전, 그리고 군유지 도로 일부입니다. 그 면적만 해도 대략 630평방미터 190평에 이르기 때문에 상당히 점용 부분이 넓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게다가 대부분을 정원으로 사용 중인 것으로 보아 점용 허가를 받았거나 대가를 지급하는 상태로 보기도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이런 상황이 가능할까요? 여러 관련 정보를 취합해보면 다음과 같이 추측할 수 있겠습니다. 매각 대상 토지와 점유 중인 토지 전체는 1999년을 기준으로 보면 상색리 206의 9, 10, 11, 12번지만 존재했을 것입니다. 이후 도시계획에 따라 소로 일류에 해당하는 부분만큼 도로 수용 및 토지 보상 등 기타 행정조치가 있었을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상색리 206의 10, 11, 12번지 토지에서 각각 206의 16, 17, 18번지로 필지가 분할되고 소유권이 이전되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현재까지 해당 토지에 공사가 진행되지 않아 그때부터 계속 점용하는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아마도 앞서 말씀드린 접도구역도 당시의 도시계획으로 지정되었을 것으로 짐작됩니다. 참고로 206-24번지 토지는 애초부터 군유지도로를 점유 중이었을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해당 도로관리계획은 지방도 364호선의 도로 확포장 공사로 2017년 경기도 고시 내용을 보면 사업 시행기간은 2030년 12월 31일까지입니다. 즉 계획이 폐기된 것이 아니므로 언제든 공사가 진행될 수 있다는 것을 간과하면 안 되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현재의 토지 모습을 보고 입찰에 참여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예정대로 공사가 진행된다면 최대 7년 정도 후에는 집 앞으로 폭 10에서 12m의 도로가 생길 것이고 지금보다 교통량이 늘어날 가능성도 있습니다. 현재의 정원 공간이 줄어들고 도로와의 거리도 가까워질 것입니다. 따라서 토지의 현재 모습이 아니라 미래의 모습을 충분히 고려한 후에 도전하는 것이 좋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들이 왜 중요한지 잠깐 첨언해 보겠습니다. 경매의 경우는 감정평가서가 제공되므로 이런 문제에 대해 조금이나마 미리 검토할 기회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감정평가에서는 매각 물건의 현재 가치만 평가할 것이므로 디테일한 것을 확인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감정평가서를 통해서 검토의 기회를 얻는 것과 그렇지 못한 것은 차이가 클 수 있습니다. 만약 오늘의 경매 물건이 일반 매매로 나왔다면 직거래, 부동산 컨설팅 업체, 공인중개사 등을 통하게 될 것입니다. 그럼 접도구역 문제나 점용 중인 토지의 문제를 알아야 할 사람은 매수자이며 그 문제를 고지해야 할 사람은 매도자 또는 중개인입니다. 너무나 당연한 이치지만 잘 지켜지지 않는 경우가 많고 간과하는 경우가 많아서 문제가 발생하는 것입니다. 해당 문제는 토지이용계획, 도시계획을 모두 확인해보면 알 수 있지만 잘 모르는 경우 또는 간과하는 경우, 매도자 또는 중개인 측에서 문제의 소지가 될 부분을 사전에 고지하여야 함에도 그렇지 않은 경우, 무턱대고 사인하고 입금하고 나중에 계약서를 보니 문제 부분에 대해 고지하였음에 체크된 경우, 나는 잘 모르니 자칭 전문가라는 사람들 말만 믿는 경우, 뭐 이런저런 다양한 경우가 있을 것입니다. 후회해봐야 이미 때가 늦었습니다. 미리미리 사전에 잘 알아보고 내가 모르면 주변의 도움을 얻고 재차 3차 확인하고 검토해야 하는 것입니다. 경매든 매매든 관심 있는 물건은 직접 알아보고 확인하고 검토하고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타인이 나의 재산에 관심을 가져줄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만약 그런 사람이 있다면 조심하시고 멀리하시기 바랍니다. 말씀드린 부분만 잘 유의하시면 돈을 버는 것과 마찬가지가 될 것입니다. 오늘 내용이 많이 길어졌습니다만 이번 기회를 통해 마음을 다잡고 생각을 가다듬는 계기가 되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매각 물건의 현재 가치를 알아보겠습니다. 매각 물건은 계획관리지역으로 주변에 유사한 실거래 내역이 부족하지만 주택기준 대략 평방미터당 25에서 50만원 선으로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대지를 기준으로 한 토지만의 실거래가는 평방미터당 20에서 28만원 정도입니다. 감정가 기준으로 보면 대지와 발코니를 포함한 건물만의 가격은 1억 9,991만 5,170원으로 평방미터당 48만원 정도입니다. 나머지 주차장 두 필지의 가격은 2억 1,123만 원으로 평방미터당 26만원 정도이며 접도구역을 감안한 가격입니다. 도로 부분은 진입로로 사용할 수밖에 없고 창고와 관정도 가치가 적거나 없다고 하겠으므로 논외로 하겠습니다. 다만 주차장 토지에서 접도구역의 면적 199평방미터 60평은 가치 평가에서 제외하는 것이 적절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또한 앞서 말씀드린 내용을 추가해서 충분한 감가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에 마지막으로 경매 특성 및 주변 환경을 고려해 적절한 가치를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지금까지 수미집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